로서 도전을 해서 첫 생방 끝났을 때 정말 긴장을 많이 했었거든요.
네. 너무 많이 하죠.
근데 그럴 때 이제 앞에서 초롱초롱한 눈빛으로 저한테 힘을 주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저 밖에도 많이 오셨는데요. 그냥 저분들 믿고 의지해서 했던 것 같아요.
네. 그쵸, 그쵸.
생방은 너무 떨리는데 항상 저는 이제 뮤지컬 무대에서도 저분들이 늘 계세요. 그래서
음.
저분들 보고 항상 첫 곡이 제일 떨리거든요. 근데 그때 이제 관객분들께 의지해서 어, 방청 오신 방청객분들께 의지해서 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음. 그쵸.
네.
얼마나 힘이 돼요. 그냥 항상 뭐 틀려도 돼. 너는 그냥 다 잘해. 뭘 해도 예뻐. 이런 눈으로 쳐다봐 주시니까 얼마나 든든해요.
맞아요. 맞아요.
사실 진짜 대단하십니다.
감사합니다. 그 대단한 걸 은가은 씨도 하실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요. <laughs> 그럼요. 저도 할 수 있어요. 연락 주세요. 띠리띠리 갑자기.
알겠습니다. 예.
자리에서 지금 하는 거를 녹음을 바로 해가지고 내일부터 바로 쓰거든요.
네. 아, 그래요?
거기에 음악을 붙여서 무반주로 해주시면 저희가 이제 거기에다가 뒤에 반주를 붙여서 내일부터 바로 로고송을 써요.
네. 아, 진짜요?
네, 가사 박자 맞춰서 해주시면 됩니다.
잘 불러야 되나요?
네, 그쵸, 그럼요. 잘 부르시잖아요.
반주가 있어요?
<laughs> 없어요.
아, 무반주로 부르라고?
그냥, 예, 무반주.
개사해 주신 거 요거 바로 불러요, 지금?
네, 별 그대 계산 로고송 바로 가나요?
네.
자, 그리고 끝나고 이제 나레이션으로 오늘도 은가은의 빛나는 트로트 반짝이들 오늘도 은빛나게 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네, 바로 해볼게요.
예.
아, 많이 시키시네요.
예, 뽑아야죠.
알겠습니다. 네.
<laughs> 갑니다.
세상에 수많은 디제이 중에 나만을 밝혀준 은디라는 별, 세월이 흐르고 계절이 가도 내가 함께 할게요. 은가은의 빛나는 트로트, 반짝이들 오늘도 은빛나게. 괜찮나요?
진심 하는 줄 알았어요, 지금.
진짜 같아요?
이거, 이거 솔직히 이거는 녹음, 녹음하신 거, 그 뭐야, 그 음원, 음원으로 뽑아가지고, 예, 씨디로 내주세요.
괜찮아요?
지금 피디님께서 편집이 필요 없음 이라고 말해주셨어요.
아, 저는 은디가 이렇게 좋아해 주니까 그걸로 됐네요.
아, 너무, 너무 좋아요.
아, 진짜요?
예.
만족스럽습니다. 마음껏 쓰세요.
오, 와, 진짜요? 마음껏 써도 되죠?
마음껏 쓰세요. 그럼
예. 시키는 대로 너무 잘해버리는 김희재.
여러분, 은가은씨가 누나예요.
예.
예, 누나가 시키는 대로 해야죠. 예, 예. 누나 말 잘 들어야죠. 그냥 친누나 같아요.
아, 그쵸?
예, 너무 편하고.
다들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음, 모두가 아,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근데 모두가.
편하게 해주는 매력이. 예, 예, 예.
아, 그래요? 아, 그럼 다행이네요. 어, 어, 너무 멋있어가지고.
아유, 교양을 지키셔야죠.
아, 예, 예.
예, 단어 선택을 잘 하셔야죠.
아, 침을 흘릴 뻔했다. 아니다.
아, 예, 예.
어, 치명적이었다.
아, 치명적이었다. 그거 좋다, 그거 좋아.
예. 너무 섹시하셔가지고 깜짝 놀랐거든요.
네. 네.
어떻게.